네, 안녕하세요. 마케팅의 본질 이야기하는 곽팀장입니다. 우리는 앞서 런던 베이글 뮤지엄, 스타벅스, 성심당과 같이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브랜드를 통해서 브랜딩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런던 베이글 뮤지엄 같은 경우엔 차별적인 컨셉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스타벅스는 지금은 좀 약해지긴 했지만 나름대로의 희소가치와 매력도가 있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성심당은 고유하게 지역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는 이런 브랜드들의 브랜딩 특징을 발견했었는데요. 자, 브랜딩이란 일관성 그리고 차별성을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끝내 고객에게 인식을 남기는, 인식을 전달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주변에서 눈에 보이는 이런 브랜드들을 통해서 브랜딩을 배우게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눈에 보여지는 브랜딩에 사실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제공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보다는 아, 이렇게 해야지 브랜딩을 잘하는구나, 브랜딩을 잘한다는 건 이런 거구나 라는 부분을 주로 고객의 눈에 보여지는 시각적인 요소로 집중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브랜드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로고 타입, 그리고 컬러, 캐릭터와 같은 요소가 있을 수 있고, 오프라인 공간이 있다고 하면 공간에 대한 인테리어 혹은 익스테리어 같은 요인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면 어떻게 하면 더 눈에 띄는 구성으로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포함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브랜딩이 잘 되어도 안 팔리는 브랜드라면 어떨까요? 우리나라에 실제로 굉장히 대규모의 대형 카페가 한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카페에 막상 다녀온 실제 고객의 보이스는 그렇게 좋은 여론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요즘 핫한 성수동에서 긴 시간 웨이팅을 해서 제가 식당을 다녀왔다라고 예를 들어보면 그 식당에서 제공하는 음식의 맛이 그만큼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에 이게 그 정도인가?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경우는 모두 눈에 보여지는 브랜딩을 잘하려고 노력했을지는 몰라도 실제적으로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본질적 가치가 부족한 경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브랜딩이란 총체적인 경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질이 단단하지 못한 상태로 단순히 눈에 보여지는 포장만 잘해서는 그게 진정한 의미에서의 브랜딩이 잘 됐다 혹은 지속 가능한 브랜딩이다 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시장에서 좋은 브랜드로 보여지려고 노력하기 이전에 실제로 우리가 좋은 브랜드가 될 수 있는 자질을 가지고 있는지 냉정하게 평가를 해봐야겠습니다. 우리가 판매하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실제 시장에서 고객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지, 그리고 우리가 책정한 가격대가 이미 경쟁하고 있는 경쟁사와 견주어서 승산이 있는 그런 가격대인지, 그리고 우리 제품이 내세우는 특장점이나 강점이 고객의 구매 결정 요인과 실제 맞닿아 있는지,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또다시 우리는 필요가 없는 제품을 고객에게 팔고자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브랜딩이란 우리 기업이나 창업자의 자아 실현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브랜딩이 잘 되어도 사실 본질이 약하면 팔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브랜딩은 지금 살짝 약하더라도 고객의 문제를 정확하게 짚은 브랜드라고 하면 팔릴 수 있습니다. 자, 클래스 101이라는 강의 브랜드가 있습니다. 온라인 컨텐츠로서는 굉장히 독보적인 그런 브랜드였지만 현재는 완전 자본잠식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자기개발 강의 플랫폼으로서 브랜딩은 독보적이었지만 너도 나도 입점해서 강의를 팔다 보니 고객은 실제 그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에 실망한 것입니다. 그리고 온라인 서비스 중에는 크몽이라고 하는 플랫폼도 있습니다. 예전부터 유연한 근로관계와 외주에 대한 니즈는 계속해서 존재해 왔습니다. 물론 현재도 크몽에 대한 용역에 대한 품질, 신뢰도는 여전히 많은 의심과 저항을 받고 있지만 크몽은 그러한 의심을 해결하고자 용역의 품질이 높은 판매자들을 상위 2% 프라임이라고 규정하면서 품질을 끌어올린다든지 프리랜서 서비스를 런칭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업을 다각화하면서 그 브랜딩에 대한 실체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고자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이소, 모던하우스, 자주라는 세 가지 브랜드를 놓고 보겠습니다. 다이소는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모던하우스는 우리 집이 화사해질 수 있다라는 인식을 주고 있고요. 또 자주라는 브랜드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품질의 제품을 공급한다는 인식을 고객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다이소가 가진 브랜딩, 그리고 모던하우스에 대한 브랜딩은 조금 독보적인 인식을 제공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자주 같은 경우에는 앞서 유사 브랜드, 무인양품이란 브랜드와 비교가 되면서 사실 무인양품과 자주를 비교했을 때는 자주만의 브랜딩이 뭐냐라는 건 사실 브랜딩이 굉장히 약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주는 양질의 제품이라는 제품 품질에 지속해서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브랜딩은 잘 안 되었을지라도 꾸준히 계속 잘 팔리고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눈에 보여지는 브랜딩에 대한 요소를 먼저 규정하기 이전에 실제 우리 브랜드에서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는 가치 키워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보다 명확하게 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저는 마케팅이 외부에 발산하는 그런 과정으로 제가 비유해서 표현을 했다고 하면, 브랜딩은 반대로 우리 내부의 가치 체계를 명확하게 단단하게 규정하는 과정이라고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브랜딩이란 좋아 보이게끔 꾸미거나 포장하는 활동이 아니고요. 브랜딩이란 창업자나 기업의 자아 실현을 위한 그런 활동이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제품과 서비스 그리고 가격에 대한 경쟁력을 토대로 그걸 가진 상태에서 조금 더 다른 비슷한 브랜드와 식별되도록 보여지게끔 하는 것이 곧 브랜딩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떤 유행이나 흐름을 타고 어느 순간에 확 눈에 띄었다가 이것이 지속되지 못하고 어느 순간 다시 확 눈에서 사라져버리는 이런 브랜드는 사실 브랜딩을 잘했다고 보기보다는 마케팅을 잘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오히려 눈에 띄지 않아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떨어지지 않고 지속 가능한 브랜드가 바로 브랜딩을 잘한 그런 브랜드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까지 팔리는 브랜딩이라는 주제로 우리는 총 4편의 영상을 다뤄봤습니다. 그 중에서는 브랜딩이 대체 뭘까? 브랜딩이 잘 된 사례, 그리고 스타벅스와 같이 예전엔 매력적이었지만 지금은 조금 희소가치나 빛을 좀 잃어버린 그런 사례도 다뤄봤고요. 성심당의 사례처럼 자기 브랜드만의 고유한 가치를 계속해서 지키고 고집해 나가려는 그런 브랜드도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간에는 브랜딩이 단순히 고객의 눈에 좋아 보이게끔 디자인적으로 잘 포장된 혹은 창업자의 자아 실현을 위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 브랜딩이란 이미 우리가 제공하고자 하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또 가격에 대한 경쟁력을 탄탄하게 본질적으로 갖춘 상태에서 우리와 유사한 경쟁자들과 조금 더 식별되어 보이게끔, 차별화되어 보이게끔 하는 활동이 진정한 의미의 브랜딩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스몰 브랜드의 시대라고 불려질 만큼 굉장히 크고 작은 브랜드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고객은 그 안에서 어떤 브랜드가 더 좋은 브랜드인지에 대한 의심과 선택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만이 제공할 수 있는 브랜드의 가치를 정확하게 먼저 규정을 하셔서 고객에게 좋은 브랜드로 선택받는 그런 여러분들만의 브랜딩을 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